안녕하세요. 오늘은 주변에서 흔하게 발견할 수 있는 돌멩이들로 이런 동물 친구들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동네 산책길에 주워온 돌들이에요. 옆에 자를 두었어요. 사이즈 비교해 보시라고요. 지금 젯소로 초벌을 다 칠한 상태예요. 앞쪽만 칠했고요. 앞이 마르면 뒤집어서 뒤쪽도 칠할 예정이에요. 이제 돌들은 생각보다 겉이 매끈해 보여도 젯소를 칠하다 보면 아시게 될 거예요. 작은 구멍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도 다 메워주시고 그 다음에 거칠거칠한 표면을 나중에 페인트 칠하기 조금 쉽게 만들어준다 하는 생각으로 칠하시면 됩니다. 준비물 말씀드릴게요. 앞뒤로 두 번씩 칠한 젯소로 칠한 돌멩이들이에요. 젯소 필요합니다. 그리고 아크릴 물감들, 그리고 크래프트용 붓이에요. 너무 좋은 붓을 사용하면 아크릴 물감을 쓸 때, 특히 아이들이 크래프트를 할 때는 망가지기 쉽기 때문에 조금 싼 붓을 사서 여러 번 바꿔 쓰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물감을 짤 종이 접시, 플라스틱 접시, 그리고 테이블에 묻지 않도록 색깔을 칠할 동안 사용할 돌멩이를 이렇게 올려놓고 칠할 플레이트 한 개 더해요. 엑스트라 플레이트 필요하고요. 그리고 두꺼운 종이가 필요합니다. 이제 스케치부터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 세모난 돌멩이가 있어요. 참 예쁘게 생겼죠? 그래서 이걸 볼 때부터, 저는 주워 올 때부터 여우를 그려야 되겠다 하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 부분에 코를 이렇게 그리고요. 입을 그립니다. 이게 평평한 표면이 아니기 때문에 그림을 그리다 보면 삐져나가기도 하고 아이들이 생각보다 쉽게 그리지는 못할 거예요. 이렇게 귀가 한쪽이 더 뾰족선 여우가 되겠죠? 그리고 여우들은 얼굴에 이렇게 색깔이 두 가지로 바뀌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이런 식으로 작업을 했어요. 그리고 잘못 그린 선은 이렇게 지우개로 지워줄 수도 있어요. 젯소를 칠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여기 부분에 눈을 그리고요. 예쁜 여우 얼굴이 되었죠? 색칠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돌로 토끼를 그려볼 거예요. 지금 제가 조금 전에 스케치를 대충 해놓았는데요. 이 부분이 얼굴이 되고 이쪽 부분이 엉덩이가 될 거예요. 지금 이거는 두 가지 방법을 해볼 거예요. 이 돌의 모양을 그대로 살려서 이 위에 그림을 그리는 방법하고요. 그리고 아까 준비했던 종이로 귀나 발이나 꼬리 같은 돌출 부분을 그려서 붙이는 토끼와 두 가지를 할 거거든요. 종이를 잘라서 붙이는 방법은 조금 더 어린 아이들이 좋아합니다. 좀 쉽게 접근할 수가 있어서 어린 아이들한테 적합한 방법이고요. 조금 큰 아이들은 이런 식으로 여우를 그렸듯이 돌멩이 자체의 그림을 끝내는 거를 더 선호하더라고요. 뒷면을 칠하고 싶지만 위에가 마르지 않았기 때문에 잡을 수가 없어서 일단 마를 때까지 기다려 볼게요. 여기다 놔두고요. 이 돌로 돼지를 만들 거거든요. 그래서 이 돌은 살색에 가까운 핑크색으로 색칠해 볼 거예요. 여우는 얼추 말랐으니 내놓고요. 이렇게 세 가지 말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아까 그려놓은 색칠해 놓은 여우를 볼게요. 여우 얼굴이 잘 보이시나요? 말린 다음에 여기는 이제 마무리 터치를 할 거예요. 그리고 연령대가 낮은 아이들을 위해서 뱀을 만들어 볼 거예요. 제가 몇 개 더 가져왔어야 되는데 조금 개수가 모자라네요. 이런 식으로 뱀을, 요게 뱀의 머리고요. 몸통을 만들어 줄 거예요. 이런 식으로 만들까요? 이 뱀을 만들 때는 아이들이 여러 가지 방법으로 색깔을 칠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그러니까 초록색 한 가지로 칠하면 재미가 없을 테니까 초록색과 파란색을 번갈아 가면서 초록색, 파란색, 초록색, 파란색 이렇게 뱀을 색깔을 만들어 준다거나 아니면 노란색을 점점 섞어가면서 진한 초록색, 조금 더 밝은 색, 밝은 색 이런 식으로 그라데이션을 연습하도록 해보는 것도 좋고요. 그리고 단색으로 칠하고 그 위에 패턴을 그릴 수 있는 방법도 좋겠죠. 저는 그라데이션을 한번 해볼 거예요. 뱀의 머리는 초록색 한 가지를 칠할 거고요.
이 초록색이 약간 묽으네요. 그래서 이따가 마르고 나면 색깔을 한 번 더 칠하도록 할게요. 다음 돌멩이는 약간 노란색을 섞어서 조금 밝아졌죠? 그 다음 돌멩이는 조금 더 밝아집니다. 여우의 눈에 반짝이는 효과를 주기 위해서 하얀색을 여기에 까만색 위에 꼭 찍어줄 거예요. 됐습니다. 이제 토끼를 그려볼게요. 여기에 귀를 길쭉하게 그리고요. 그리고 코를 요 끝에 커다랗게 그릴 거예요. 그리고 입 그리고요. 그 다음에 앞발은 옆과 앞쪽에서 같이 보이도록 앞발을 그리고요. 그리고 눈, 그리고 뒷발이요. 뒷발은 이런 모양으로 그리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꼬리. 자, 이제 색칠을 또 해보겠습니다. 토끼는 거의 다 끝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 토끼의 입과 그 다음에 귀 부분을 조금 아웃라인을 해줄게요. 됐고요. 발가락 부분도 그러면은 귀를 더 선명해졌죠? 네, 토끼가 완성이 되었어요. 예쁘네요. 토끼는 이런 별도의 종이에다가 귀와 발을 그려주었어요. 그래서 요걸 잘라보도록 할게요.
적절한 자리를 잡아서 귀를 붙여주시고요. 이쪽도 두 개를 붙였습니다. 그 다음에 눈은 googly eyes를 쓰도록 할게요. 코는 이 부분에 네, 이번에는 다른 모양으로, 다른 방법으로 토끼를 또 한 마리를 그려보았네요. 두 가지 토끼를 만들어 보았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다리를 안 붙였네. 자, 이렇게 해서 두 가지 다른 느낌의 토끼를 만들어 보았고요. 이번에는 돼지를 만들어 볼게요. 돼지는 귀가 삼각형 귀, 그리고 눈, 그 다음에 코는 제가 이런 하트 모양으로 만들어 놓았어요. 코를 붙였습니다. 돼지 코까지 되었네요. 이제 돼지는 꼬불꼬불 꼬리만 만들어주면 될 거예요. 네, 돼지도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뱀이에요. 뱀은 여기 나머지 남은 파이프 클리너로 혀를 만들어 볼 건데요. 먼저 반을 접어주시고 이 부분까지는 놔두고 밑에 부분을 꼬아줄 거예요. 이렇게 꼬으면 뱀 혀가 만들어졌죠? 그래서 요거를 핫글루로 밑에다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네, 뱀은 어태치가 되어 있지 않고요. 이런 식으로 배열을 해서 원하는 모양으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동물 친구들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오늘 여러 가지 방법을 사용을 했는데요. 여기 곰이나 여우 그리고 고양이를 제가 그린 것처럼 돌멩이 자체의 모양을 살리고 그 위에 물감과 마커 정도로 마무리하는 방법이 있었고요. 그리고 여기 돼지나 그리고 토끼, 거북이처럼 종이를 덧붙여서 만들기도 했어요. 그리고 단순히 돌멩이에 색칠을 하고 위에다가 글씨나 장식을 해서 마무리하는 방법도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돌멩이들이 다 따로 떨어져 있지만 그 돌멩이들을 연결시켜서 만든 뱀도 있었어요. 이런 작업을 하기 위해서 아이들이 부모님들과 산책을 하면서 돌멩이 찾는 데에도 즐거움을 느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그 찾아온 돌멩이를 잘 씻어서 말린 다음에 그 모양을 들여다보면서 어떤 동물을 만들지 잘 생각해보는 시간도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이들과 좋은 미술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